하나님의 정의와 심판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본문 윗절을 보면 하나님이 땅을 붙잡고 계시고 그 윗절을 보면 하나님이 하늘을 붙잡고 계십니다. 그걸 합쳐서 본문은 천지가 하나님의 규례대로 있고 늘 존재한다를 말합니다. 그리고 또 만물이 주의 종이다로 하나님이 천하 만물의 주인이 되신다를 말합니다. 곧 하나님이 명하시면 천하 만물이 순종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두 존재가 있습니다. 마귀 귀신과 사람이에요. 사람으로 하면 하나님이 천하 만물보다 아름답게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존귀하게 지으셨죠. 그래서 아무리 아름다운 산이든 강이든 경치든 그게 아무리 아름다워도 거기에 사람이 서면 사람이 주인공이 됩니다. 그런데 귀신만큼 사악한 것도 사람이에요. 심지어 사람은 귀신을 이용해서 자기 유익을 얻는 귀신마저도 도구로 쓰려고 합니다. 본문을 보면 하나님의 규례가 나옵니다. 규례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미슈파트입니다. 문자적 뜻은 정의, 저스티스입니다. 창세기 18장에서 처음 이 단어가 나오는데 정의, 저스티스로 번역이 됩니다. 그리고 미슈파트는 사사기에 사사, judges, 판사, 재판을 말하는 쇼페트와 같은 어근을 갖기 때문에 법으로도 번역이 됩니다. 영어 번역은 본문의 규례를 law로, 법으로 번역합니다. 그렇게 규례로 번역된 히브리어의 문자적 뜻이 저스티스, 정의입니다. 정의는 하나님의 심판 중 성품 중 하나이죠. 저스트 갓, 정의로우신 하나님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 정의의 하나님은 불의와 죄악에 대해서 심판하십니다. 본문의 문맥으로 적용하면 시편 저자가 원수의 악에 의해서 큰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때 저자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의 성품이 저스티스, 정의이에요. 그 정의의 하나님, 재판관 되신 하나님이 원수를 심판하실 것을 믿고 오늘 나는 복수하는 데 인생을 쓰지 않고 도리어 하나님도 의지하고 인내합니다. 본문 아래 95절로 하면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죽이려고 엿보나 나는 주의 증거들만을 생각하겠나이다. 그러니까 그걸 말합니다. 하루 종일 원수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하루 종일 하나님 묵상하고 의지하겠다를 말해요.
그 시편 저자와 같은 형편, 곧 원수에 의해 긴 세월 고통을 당하는 사람을 꼽으라면 다윗입니다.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 합니다. 다윗의 가족들도 사울 왕에게 해를 입을까봐 모압 땅, 지금의 이스라엘 오른쪽 요르단으로 망명합니다. 그때 다윗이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의 성품은 저스티스, 정의입니다. 정의의 하나님, 재판관 되신 하나님이 사울을 심판하실 것을 다윗은 믿고 자기가 심판자로 나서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사울 죽여볼까 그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증거가 사울을 죽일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지만 죽이지 않습니다. 그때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은 사울을 죽이라고 권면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종을 사람이 죽일 수 없다. 곧 세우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멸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 예, 기준을 따라 인내합니다. 그게 다윗의 믿음이고 신앙이죠. 결국 하나님은 다윗을 심판하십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사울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죽이셔요. 그때까지 다윗은 인내해야 하는 겁니다. 곧 어려운 일을 합니다. 사람의 인내가 어려운 이유는 하나님의 심판이 내 뜻, 내 생각, 내 방법대로 즉결, 즉각 실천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다윗이 사울 때문에 당한 고통의 시간을 10년 이상으로 봅니다. 긴 세월이죠. 기도로 하면 10년 이상 한 가지 놓고 기도하는데 응답이 안 된다면 어려운 일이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사람 입장에서 늦어지는 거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심판하셔요. 재림의 주, 심판주로 오시는 예수님도 마찬가지십니다. 2000년째 기다려도 안 오십니다. 늦어지는 것 같지만 반드시 오시는 날이 와요. 사도신경으로 우리가 매주일 예배를 통해 그걸 고백합니다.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죽었다고 해서 심판을 면할 수가 없다 이에요. 그 정의의 하나님, 두려운 줄 아는 것이 신앙이고 믿음입니다. 그렇게 다윗이 사울왕의 미움을 받고 도망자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정의, 심판을 믿고 인내합니다. 때 되어 하나님이 사울을 죽이십니다. 그리고 다윗이 자기가 왕이 됩니다. 원수 대적 다 물러가고 자기가 왕이 돼요. 그러자 다윗은 본인이 죄를 짓습니다. 유부녀인 줄 알면서 간음하고 계속 간음하고자 그 남편까지도 죽입니다. 그리고 1년 세월을 아무 일이 없이 삽니다. 간음하여 임신한 아기가 태어나죠. 1년 세월 걸리니까 다윗의 죄는 1년 이상 지속이 됩니다. 그렇게 다윗의 죄가 있을 때에 역시 하나님의 정의, 저스티스를 묻는다면 왜 하나님은 다윗을 심판하지 않으시냐? 하나님의 정의는 어디 있느냐? 물을 수 있죠.
그 언제 심판의 때를 하나님이 정하십니다. 결국 심판의 날이 오죠. 나단 선지자가 찾아오고 간음하여 나온 아기 죽고 칼이 영원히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는 영원이란 부사가 붙는 큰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강조점은 당장의 악이 득세하고 악인들이 이기는 것 같지만 결국 하나님 심판하시고 정의의 하나님이 나서실 때가 와요. 그 사실이 성도로 하여금 오늘을 인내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성품을 의지하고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정의의 심판을 이 시대로 하면요. 지난주에 유크레인에서 망명하여 미국에 온 12살 어린이가 버스 안에서 흑인 남자에 의해서 살해를 당했고, 찰리 커크라는 32살의 보수 기독교 정치운동가가 동성애자 백인에 의해서 살해를 당했습니다. 강조점은 이겁니다. 미국 매체가 백인이 누구를 죽였을 때 100만큼 보도하고 100만큼 정죄한다면 흑인이 누구를 죽이면 50 정도로 정죄하고 50 정도로 보도를 해요. 단적으로 말하면 피해자를 보호하는 게 아니라 가해자가 흑인이면 그 가해자를 보호하려 듭니다. 정의롭지 못한 거죠. 동성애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성애자 스트레이트가 누구를 죽였으면 100만큼 정죄하고 100만큼 보도한다면 동성애자가 누구를 죽였으면 50 정도로 강조하고 50 정도만 보도합니다. 가해자가 아니라 도리어 피해자를 이제 보호하려고 해요. 정의롭지 못한 거죠. 영국으로 하면 영국 백인이 사람을 죽이면 정상적으로 정의, 저스티스가 집행이 됩니다. 그런데 영국의 난민으로 와 있는 무슬림이 영국 백인을 죽이면 정상적으로 처벌이 안 된대요. 그래서 이게 말이 되냐 해서 영국 백인들이 항의하면 그 백인을 처벌한답니다. 그걸 보고 영국 망했구나 이런 생각 오랫동안 가졌습니다. 그런데 올 4월에 영국 대법원이 만장일치로 이런 결정을 내렸습니다. 성전환 여성은 성평등 법률상 여성이 아니다. Judges at the UK Supreme Court have unanimously ruled that a woman is defined by biological sex under equalities law. 그걸 보면서 영국 망한 줄 알았는데 그래도 소망이 있구나, 바른 방향으로 틀어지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국 같은 영향력 있는 나라가 대법원에서 그런 결정을 하면 다른 나라에도 영향이 미치죠. 역사적으로 하면 영국이 먼저 흑인 노예 제도를 폐지합니다. 그리고 33년 뒤에 미국이 영국 따라서 흑인 노예제를 포기해요. 링컨이 국회와 또 남부 또 노예 주인들 설득할 때에 근거 중 하나가 성경도 있지만 영국 봐라, 영국 벌써 포기했지 않느냐로 설득을 했습니다. 그렇게 영국 대법원에서 그런 판결이 났어요. 그런데 그게 보도가 안 됩니다. 올 4월에 있던 걸 저는 이제 이번 주에 알았습니다. 강조점은 하나님의 정의가 분명히 있고 심판이 있어요. 그런데 그게 사람 생각에는 늦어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은 있습니다. 그걸 믿고 성도는 인내하는 겁니다. 본문의 저자도 그걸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성도가 인내할 때 하나님 일하십니다. 그리고 사람도 일을 하죠. 영국 대법원 판사들처럼 일하는 자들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이에요. 하나님의 정의를 믿고 인내하고 동시에 내가 선 자리에서 해야 될 일을 하는 겁니다. 그중 하나가 기도하는 거죠. When we pray, 우리가 기도할 때 God works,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반드시 하나님 심판하시고 역사하셔요. 그 하나님의 정의와 심판을 믿고 오늘을 인내하고 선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와 자녀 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정의를 믿고 의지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정의의 하나님께서 죄인과 악을 심판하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심판자로 나서지 않고 정의의 하나님께 심판을 맡기고 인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결국에 선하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혼란하고 악합니다. 빛 가운데 서게 하시고 진리 가운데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와 성도의 자녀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어지러운 시대에 반석 위에 굳건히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하나님 의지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남은 시간 공간들 살아갑니다. 주여 우리를 도우시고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이 아침에 간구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